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다름이 아니라 지금 배경에는 보면은 지금 편의점의 과자들이 한가득한데요. 오늘은 한번 미국 과자들은 어떻게 읽어야 하나 라는 주제로 한번 수업? 수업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도움 주실 과자 꽤나 드셔보신 걸로 추정되는 나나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자 좋아하시죠?
네. 제 최애.
근데 네. 아, 최애가 도리토스?
네.
칼로리 겁나 높지 않나요?
쉿.
네.
맛있으면 영 칼로리.
그 말에 속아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괜찮습니다. 제가 더 먼저니까요.
네.
네. 지금 저는 네, 되게 위험한 다리를 좀 건너기 직전이라서요. 빨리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하.
일단 그래도 과자는 맛있으니까 해외에 나가서도 과자를 먹고 싶으면은 똑바로 어, 주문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예를 들자면은 뭐 편의점에 갔는데 과자가 어딘지 못 찾겠어.
네.
내가 먹고 싶은 게.
네.
어, 그러면 최소한 물어보고 점원한테 물어봐서 어딨냐 정도는 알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뭐 그럼 적당히 딴 거 먹어요. <laughs> 네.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지금 벌어먹고 살 게 없잖아요.
뭐 그건 그렇네요.
지금 영상은 찍어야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네, 어거지로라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평소에 제일 좋아하시는 과자가 도리토스라고요.
그렇죠.
음, 도리토스는 그러면은 본토 발음, 미국식 발음으로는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네. 도리토스는 Doritos라고 부릅니다.
오, 뭔가 그렇게 신나게 발음해야 되나 보죠?
Doritos.
방금 전이랑 발음 좀 다른데요?
<laughs> 네.
되게 멕시칸스러운데 방금?
아이, 저 Doritos라고 합니다.
아, 도리토스,
네, Doritos.
도리토스.
네.
스에요, 드예요.
Doritos, Doritos, Doritos.
뭐라고 읽어도 상관없나요?
약간 스에 가까운 것 같네요.
아, 기분에 따라 읽- 약간 조금 더 해도 상관없나?
스랑 즈의 약간 사이 발음 Doritos.
도리토스.
네, 그렇죠.
이상하게 도리토스 지금 발음하실 때 좀 신나 보이는데.
아, 착각이에요, 착각.
네. 그렇다면 제가 좋아하는 과자는 역시 치토스였거든요. 예전에 저는 이제 매콤한 맛 치토스 검은색 봉지에 그거를 엄청 좋아했는데 언젠가 먹고 말 거야.
아하. 네.
치토스.
요새도 그거 해요?
글쎄요. 요, 요새 나오긴 하는데 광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아하.
네. 이 치토스.
네.
네. 미국식 발음은 뭘까요?
치토스는 비슷합니다. Cheetos예요.
치토스.
Cheetos.
치토스.
네.
아, 치토스는 먹는 것도 먹는 건데 따줘 모으려고 사 먹는 거죠?
아, 인정, 인정. 그건 인정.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스낵계의 어, 선두주자라고 하면 다른 분들이 좀 섭섭하시려나요? 그래도 유명한 스낵 두 개를 한번 다뤄봤으니까 이제 초코 들어간 거, 달달한 것도 좀 알아봐야겠죠?
뭘까요? 네. 아하.
네.
개인적으로는 초코 하면은 역시 허쉬에서 나오는 초콜릿들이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허쉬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요?
허쉬는 Hershey's라고 말합니다.
음, Hershey's.
네, 맞아요.
어, R을 되게 길게 빼네요.
네, Hershey's chocolate.
Hershey's chocolate.
네, 정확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다 이렇게 S를 붙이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끝에.
음, 아, 뭔가 고유명사에도 S를 잘 붙였었네요.
음, 그러게요.
네. 그럼 뭐 또 좋아하는 초콜릿 있어요?
딴 거, 키세스, 키세스.
키세스 요거 방울.
네,
전 그거 안 좋아하는 게 그거 깔려면 되게 열심히 까잖아요.
네. 그게 좋은 거죠.
먹으면 요만큼밖에 안 돼.
아, 그건 인정.
예. 뭔가 이렇게 게나 새우 먹는 거랑 비슷한 기분이에요.
아, 맞아요. 그 노동력 대비 이게 먹는 게 안 나와.
네. 네. 예, 예, 그죠, 그죠. 그래도 뭐 어쨌든 알아는 둬야겠죠.
네, 네.
키세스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요?
키세스는 kisses입니다.
시즈예요?
네, kisses.
왜 세스라고 적었을까?
그러게요.
Kisses, kisses.
Kisses. 아, 또 느끼해. <laughs> 네, 맞아요.
약간 좀 에로틱한 단어들에는 좀 반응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그런 걸로. <laughs> 아, 예.
제가 타고난 로맨티시스트라.
Kisses, Kisses chocolate입니다.
키스들이네요. 키스들.
네, 그렇죠.
어, 스펠링도 진짜 그거 맞지 않나?
네, 맞아요.
와우. 어, 오늘부터 왠지 키세스가 좋아질 것만 같은 느낌입니다.
아, 넘어갈까요, 우리?
네, 알겠습니다.
네.
미국 하면은 미국을 거의 대표하는 케이크류 과자죠.
네.
게다가 이제 동양인을 비하하는 단어로도 많이 쓰이는 그 과자인데, 아, 모르셨어요?
에? 그래요? 몰라요.
이 과자가 보면은 노란색 케이크 안에 흰색 크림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겉은 동양인 노란색인데 옐로우인데 속은 마인드는 백색, 백인 마인드라고.
네.
그래서 이제 그 동양인 이 세 이민자 가족들 놀릴 때 인종차별주의자들이 이걸로 많이 놀려요.
아하. 네. 네.
이 과자 이름으로.
아하.
제가 요 정도는 압니다 또.
아, 그러세요. 와.
네, 그래서 그 과자 이름은 뭐다?
트윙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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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도 지가 붙어요?
네, 그렇죠.
한국에선 그냥 트윙키잖아요.
네.
아, 트윙키즈.
한국 사 이게 한국 음역을 하면은 다 s를 빼더라고요.
네.
영어도 다 그렇고.
음, 복수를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우리나라는.
네.
자, 트윙키 알아봤고요.
네.
그러면은 요, 요새 유튜브에서 한동안 난리 났던 과자죠?
뭐죠?
색색깔에 엄청나게 화려한 레인보우 색깔에 막 무지개색 다 들어있는 젤리.
아하.
늘리면 늘려지고 땡기면 땡겨지고 먹고 나면 빨개지고 먹고 나면 펄해지는 우리의 그 트위즐러입니다.
아하. 아하. 트위즐러.
트위즐러는 혹시 또 트위즐러즈인가요?
네, 맞아요.
정말요?
네.
진짜?
진짜였나?
혼또?
잠깐.
네.
네, 그래서 트위즐러는 미국식 발음 뭐다?
Twizzlers입니다.
뭐만 하면 지네요.
그러게요.
우리가 많이 떼는 거야? 아니면 얘들이 많이 붙이는 거야?
둘 다?
아, 트위즐러스.
Twizzlers입니다.
G 발음이네요.
네.
Z네요, Z.
즈즈즈즈예요.
트위즐러스.
Twizzlers.
어, 트위즐러스.
네, 맞아요.
어우, 이거 뭔가 되게 발음도 쫀득쫀득할 것 같다, 느낌이.
네, 그죠.
어, 이제 좀 바삭바삭하고 가벼운 과자도 좀 먹어보러 갈까요?
네. 뭔데요?
뭐 진짜 먹어보고 있진 않지만, <laughs> 네.
네.
자, 프링글스 어떨까요? 프링글스. 우리 수염 할아버지.
프링글스. 아하, 우리 옛날에 프링글스 가면 썼잖아요.
그쵸?
네.
프링글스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프링글스는 Pringles라고 발음합니다.
프링글스.
프링 프링.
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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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링
아니, 프링 프링. 안에 쿡 박아 넣으세요. 네.
프링글스.
네, Pringles입니다.
프링글스.
어, 정확해요.
푸딩걸즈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하.
그 왠지 일본에 있을 것 같은 걸그룹 이름 같은 거.
프링가르즈? <laughs> 죄송해요.
네, 죄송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그래요.
네.
그러면 프링글스.
어, 정확해요.
R을 안으로 콱.
콱 박아넣어서 풀풀풀풀 프링.
프링글스 한번 먹으려다가는 기도가 막혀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프링글스는 위험하니 프링글스를 멀리하고, 멀리하고 영발남을 가까이 하세요. 자, 그러면은 다시 또 달달한 거 좀 먹어보고 싶은데, 어, 초코 과자 하면은 또 초코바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초코바 하면 뭐다?
조금만 뭘까요?
초코바 하면 스니커즈다.
아하.
초코바 하면 자유시간이다. 초코바 하면 쪼쪼 블랙조다.
그게 뭐예요?
쪼쪼 블랙조 새까마니까 블랙조지. 이거 몰라요?
진짜 모르겠어요.
심형래 씨가 광고한 건데.
전혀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나이 인증 또 했네요.
네.
해 바뀌고 한 살 더 먹었다고 이렇게 또 점점 네, 옛날 기억만 소환하는 꼰대가 되어가고 있는 영발남입니다.
아하. 네. 네.
네, 그래서 스니커즈는 뭐다?
스니커즈는 영어로 sneakers라고 말해요.
신발 스니커즈도 똑같이 발음하나요?
신발 스니커즈는 sneakers예요.
어, 왜 다르죠?
자, 느껴지세요? sneakers랑 sneakers.
왜 다르죠? 스펠링이 다른가요?
Sneakers, sneakers.
그러니까 스펠링이 다른가요? 왜 다른 거예요?
스펠링 달라요.
아, 달라요?
네.
자, 그럼 스니커즈, 먹는 스니커즈는 짧게 sneakers, sneakers,
더 짧게. 그거예요. Sneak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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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신발은 sneakers.
그렇죠.
커즈예요, curds예요, 신발?
Curs예요.
아, 둘 다 curs인 건 똑같고요.
네.
sneakers, 신발, sneakers.
네. 아, 맞아요.
아, 이거 뭐 진짜로 대형마트 같은데 가가지고 뭐 까르푸나 이런 데 가서 잘못 얘기하면은 진짜 신발 코너로 안내해 줄 수도 있겠네요, 이건.
네. 네, 그렇죠.
음, 잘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 좋아하세요?
뭐요?
딱 요 모션 보면 알잖아요. 이렇게 딱 꺼냈어요. 비틀어요. 딸깍 열어서 위에 쿡.
아하.
아시죠?
<laughs> 한참 생각해야 되네.
제가 이게 가면을 안 썼으면 좀 쉽게 보여드릴 텐데 그냥 연속 동작.
네. 네.
그쵸? 네.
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네.
자, 이 과자는 뭐다?
제가 사랑하는 Oreos입니다.
음, 오레오가 아니라 어떻게?
네. 아, 오리, 아, 잠깐, 다시, 다시. Oreos 아니야.
음.
아, 제가 사랑하는 Oreo.
아, 오리온 아니고, 네.
네, 오리온 아니고 오레오인데 오레오는 Oreo입니다.
아, 오리오.
Oreo.
아, 이거는 지가 안 붙네요.
그러게요.
두 개 있으면 지지 뭐.
어, 두 개 있으면 주죠.
네, Oreos.
어.
전 두 개를 좋아하니까요.
네, 일단. 아, 네.
네. 얘들 뭐 뻑하면 다 붙여놓는데 제가 붙여주면 되죠 뭐. 네. 그, 그것도 있잖아요. 시리얼 중에 Oreos.
뭐야? 아, Oreo Oz.
아, 그건 길게 하는구나.
Oreo Oz.
Oreos.
네, 그거예요.
그거 진짜 먹으면은 <laughs> 아, 건강하려고 먹는 게 시리얼인가 싶다가 이거 먹으면 정말로 당뇨로 죽겠구나라는 생각 들던데 드셔보셨어요?
네. 네. 아, 저는, 아, 저는 단 시리얼 너무 싫어요.
아, 막 콘프라이트 이런 것도 잘 안 드시나?
안 먹어요, 안 먹어요.
그럼 뭐 먹어요?
저는, 네.
그래놀라? 그래놀라도 좀 달던데 그렇게 치면?
그래놀라 안 단 거.
안 단 거.
네. 네.
네, 안 단 거 많이 드셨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과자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네, 지금 오늘 연속 촬영을 좀 오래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갑자기 배가 고프네요. 과자 얘기 막 했더니 진짜로 입에 침이 막 고여갖고 아까 좀 생각하면서 와, 특히 전 진짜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배고파요. <laughs> 네. 아, 아, 힘들다. 뭐요?
저기 바 마지막에 했던 오레오 찍어 먹는 거 위에 진짜 침 고였어.
아, 아, 오레오.
방금 전에 발음 좀 이상했을 거예요 아마. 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이 혹시나 만에 하나 눈곱만큼 진짜 요만큼 진짜 제 손톱 자르다가 남은 여기 손 끝에 있는 먼지 정도만큼이라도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제발.